베란다에서 키우기 딱 좋은 온시디움은 꽃 모양이 드레스 입고 춤을 추는 아가씨 같아서 별명으로 댄싱 레이디 또는 댄서라는 별명으로 부르고 있답니다. 온시디움 기르기의 가장 핵심이 되는 죽이지 않고 키우기 위한 물주기와 최저온도 관리 등, 그리고 멋진 꽃을 보기 위한 영양제 주기와 병충해 방제 등 온시디움 키우기의 핵심적인 부분의 엑기스만 모아서 딱 10분이면 완벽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난나눔입니다. 온시디움은 열대지방과 사막지역, 고산지대 등 분포된 자생지가 굉장히 넓고요. 그러다 보니 다른 난과 식물에 비해서 적응력이 탁월하여 초보자인 경우라도 충분하게 잘 키울 수 있는 품종으로 넓은 지역에 각각 다른 환경에서 잘 자라기에 그 종류도 750여 종이 넘고요. 교배종까지 합하면 그 수가 수천 종에 이를 정도로 광범위한 지역에 사는 대단히 많은 식구를 거느린 큰 속에 속하는 착생란입니다. 그러기에 다른 종류의 온시디움은 나중에 따로 정리하기로 하고요. 우리가 보통 환타지아라고 말하는 품종을 이시해서 잎이 비교적 얇은 시중꽃집에서 주로 유통되는 미니종과 교배종을 위주로 키우는 법을 알아볼게요. 우선 온시디움을 죽이지 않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물주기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온시디움을 죽이는 요인이 이 물주기이거든요. 물을 너무 안 줘서 말려서 죽이는 경우와 물을 너무 많이 줘서 뿌리가 상해서 죽이는 경우입니다. 온시디움 등 착생란, 특히 이렇게 벌브가 있는 난들은요, 물을 너무 안 줘서 말려서 죽이는 경우보다는 물을 너무 많이 줘서 뿌리가 썩어서 죽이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근데 온시디움 같은 경우는 말려서 죽이는 경우도 꽤 많이 있더라고요. 오랫동안 물 없이도 죽지 않고 살아있는 것이 이 벌브를 갖고 있는 착생란들의 특징이거든요. 이 부분에 물을 저장하거든요. 물주기를 잘해서 뿌리가 썩지 않게 관리해야 하는데, 물관리는 계절별, 종류별로 좀 달리해야 되고요. 넓게 보아 성장기에는 물을 많이 주고 휴면기에는 물을 조금 줄여주면 된답니다. 그리고 계절별로 따지게 되면은요, 겨울에는 조금 물을 줄여주지만 겨울에서 봄에 걸쳐 꽃이 피는 경우라면요, 가을에 피는 거 말고요, 일반적으로 성장기 관리처럼 물을 자주 주는 것이 좋습니다. 즉 겉부분이 모두 마르고 속이 완전하게 마르지 않고 약간 물기가 남아있을 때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어려운 부분인데요. 말은 쉽게 하지만 그리 녹록한 부분이 아닙니다. 이때는요, 이쑤시개나 나무젓가락 등을 이용해서 화분에 꽂아놓고 한 5분 정도 기다렸다가 딱 뽑아보면 이쑤시개에 얼마만큼의 물기가 묻어나는지 보는 것과 물 주고 바로 화분을 들어와 무게를 기억에 두었다가요, 무게가 가벼워지면 물을 주는 방법 등 본인이 선호하는 방법을 택하시면 되고요. 이 물 주는 타이밍을 딱 잡아내는 것이 가장 어려운 일이고 또 노하우입니다. 만약에 너무 오랫동안 말라있는 경우에는요, 오래된 이쪽의 벌브가 좀 쭈글쭈글 거리는 것을 그 정도는 상관이 없는데요. 새로 자라는 이쪽의 벌브, 이 전진하는 이 리드 벌브 쪽의 벌브가 많이 쭈글거리면 이를 회복하기는 상당히 힘들어하는 품종입니다. 특히 여름에는 겉수태나 바크일 경우에는 표면이 마르면 주기에 다른 난보다는 물을 많이 주는 편에 속합니다. 이때도 절대 가습이 되어 뿌리가 썩지 않게 잘 관리해야 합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나갈까요? 온시디움과 함께 여러 종류의 난을 키울 경우 다른 난에 비해서 온시디움 물 주는 간격이 짧아서요, 온시디움 물 주면서 다른 난에도 물을 주고 싶은 충동을 이기지 못하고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 좋아하는 온시디움이야 뿌리 썩음 없이 잘 자라겠지만 그 옆에 있는 말리듯이 키워하는 품종은 날벼락 아닌 물벼락을 맞으니 처음부터 이제 구성할 때요, 키울 장소를 정할 때 건조한 듯이 키워야 하는 품종들은 온시디움과 거리를 좀 떨어뜨려 놓아서요, 다른 난들의 뿌리가 상하지 않도록 사전에 차단하시기 바랍니다. 암만 그래도요, 난 키운 지 25년이 넘는 저도 온시 물 주면서 옆에 아이들에게 물 안 주고 넘어가기 참 힘듭니다. 대부분의 온시디움이 중온성으로 재배 저온은 21도에서 27도 정도, 그리고 야간 저온은 15도에서 16도 정도가 적당하답니다. 최저온도로 따질 것 같으면 10도에서 13도 정도에서 월동하지만 종류에 따라서요, 5도 정도에서 충분히 견뎌내는 경우도 있답니다. 이때는 내가 키우는 화분의 자생지를 모르는 경우와 교배종일 경우 잎의 두께를 보고 그 최저 온도를 가늠해야 하는데요. 잎이 얇을수록 최저 온도가 낮아지고 잎이 두꺼워질수록 최저 온도가 높아지는 경향이 있답니다. 이 온시 같은 경우에는요. 그래도 잘 모르겠다 그러면 최저 온도는 12도 이상 유지해 주는 것이 좋답니다. 이때 겨울에서 봄에 걸쳐서 개화하는 품종, 여름에서 가을에 걸친 품종 말고요. 이런 품종이라면 겨울 최저 온도가 10도 이하로 관리할 경우 다음해 봄에 개화하고 10도 이상이 되어야 조금 일찍 겨울에 개화하는 경우를 보여준답니다. 온시디움은 다량의 빛을 요구하지만 강한 빛을 요구하지는 않는답니다. 즉 빛을 오랫동안 쬐어줄수록 좋지만 뜨거운 햇빛을 직접적으로 주라는 이야기는 절대로 아니랍니다. 만약에 노지에서 재배할 경우에요. 잎이 얇은 종류는 5월 중순부터 한 30% 정도 차광하고요.
한여름에는 50% 정도 차광을 하면 되고 가을에는 노차광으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잎이 두꺼운 경우는 한여름에만 한 30% 정도 차광하고 나머지 계절에는 모든 빛을 다 주어도 괜찮답니다. 빛을 요구하는 정도의 차이는 각 종류마다 다르지만요. 종류나 원산지를 모르면 이처럼 잎의 두께를 가지고 800룩스에서 한 1만 룩스 사이에서 결정하시면 된답니다. 특히나 빛이 약해지는 늦가을에서 봄에는 가능한 한 직사광선을 많이 받을수록 좋답니다. 그러기에 최저 온도를 만약에 맞춰줄 수만 있다면 빛이 잘 드는 창가에 놓아 햇빛을 충분하게 받게 하고 LED 등이나 식물 형광등 등등 인공조명을 이용해서 재배할 때도 될 수 있으면 조명과 가까운 곳에 놓아 충분한 빛을 받도록 해야 한답니다. 이때 빛이 여기 벌브에까지 충분하게 들어가게 화분 간격을 조금 넓혀주면 꽃대가 비교적 잘 나오고 튼실한 벌브를 생산한답니다. 대부분의 난들이 그렇듯이 잘 모르면 비료는 안 주는 것이 좋습니다. 즉 비료가 없어도 물관리만 잘해주면 꽃도 피고요, 죽지도 않지만 비료는 잘 크고 있는 난을 더 잘 크게, 꽃이 피고 있는 난은 꽃을 더 많이, 더 진하게, 더 크게 피우게 하기 위해서 주는 것이랍니다. 그렇기에 비료는 난이 비실거릴 때 주는 약이 아니라 달리를 말해 채찍질을 하는 것처럼 잘 크고 있는 난에게 주는 것이랍니다. 이 점은 꼭 잊지 마시고 늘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온시디움은 난과식물 중에서는 그래도 비료를 비교적 좋아하는 품종이거든요. 난과식물 중에서는입니다. 이거 3월부터 성장이 시작되면 비료를 주기 시작하면 되는데요. 기온이 따뜻해지는 4월경부터 장마 전까지는 대부분 성장기이기에 이때는 충분한 물과 양분을 공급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는 다른 계절보다 강하게 약 1000배로 희석한 액비를 주 1회로 자주 시비하시고요. 그에 더해서 오스코모트 등 고형비료, 알갱이 비료 있죠. 이거를 4, 5월 중순경에 올려두면 좋습니다. 이때도요, 화분의 크기에 따라 너무 많은 양의 고형비를 주면 뿌리가 썩을 수 있답니다. 이 점 꼭 주의하세요. 그리고 나서요, 장마 이후에 떼약빛이 내리쬐는 한여름부터 9월 상순까지는 봄 성장기보다 훨씬 약한 2000배로 희석한 액비를 횟수도 줄여서 2주에 한 번이나 월 3회 정도 주는 것이 좋답니다. 물론 겨울이 시작되어 휴면기에 접어들면 일절 비료 주는 것을 중지하고요. 꽃이 피는 시기에도 다른 난과는 달리 비료를 안 주는 것이 오히려 득이 된답니다. 온시디움의 종류는 어느 계통이건 상당히 강건한 품종이기에 조금만 생리를 이해하시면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키우기 적당한 품종입니다. 그렇기에 특별하게 병이 발생하는 경우는 거의 없는 아주 좋은 품종입니다. 그런데요, 잎을 보면 온시디움과 지고베타 등에서 이렇게 검은 반점이 잘 생기는데 이를 흑점병이나 반점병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많지만요, 이는 온시디움의 특성이라고 이해하시면 된답니다. 특히 잎의 온도와 물 온도 차이가 10도 이상이 되는 찬물을 갑자기 주었을 때 그때 많이 생기고요. 잎 끝에 이런 식으로 갈색으로 마르는 경우도 가끔 생기는데 이는 질병이 아니니 온시디움의 좋지 못한 특성 중에 하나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답니다. 이렇듯이 온시디움은 균의 침입에는 비교적 강하지만 예방 차원에서 장마 전가 후에 살균제를 한 번씩 살포해 주시는 것도 좋답니다. 가정에서 키우는 경우 다른 난들과는 달리 이 아이는 살균제를 꼭 사용해야 하는 것은 아니랍니다. 그리고요, 온시디움에 발생하는 깍지벌레 등 해충은 발생하는 즉시 이쑤시개 등을 이용해서 잡아내거나 동네 약국에서 판매하는 비오킬 등을 뿌려서 잡아주시면 간단하게 해결된답니다. 온시디움 키우기에 대해서 전반적인 사항을 알아보았습니다. 분갈이를 제외한 중요한 부분은 모두 언급한 것 같은데요. 분갈이 부분은 나중에 꽃이 진 다음에 제가 다른 동영상을 만들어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분갈이를 제외하고 혹 빠진 부분이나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 성실하게 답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지금까지 저 오키드티비의 난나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